요즘 뉴스만 켜면 경기 침체 온다, 주식시장 과열됐다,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들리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실 거예요. 미국 경제 이대로 진짜 괜찮은 건가? 하고요. 그래서 오늘 골드만삭스가 내놓은 최신 데이터를 가지고 그 불안감의 실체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시장 분위기부터 한번 볼게요. 한마디로 곧 큰일 난다는 이 경제적 비관론이 시장을 꽉 잡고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경기 침체가 오고 있다, 주식 가치는 과열되었다. 이게 바로 지금 투자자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말이죠. 아마 여러분도 이런 헤드라인 보면서 비슷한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만약에 데이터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골드만삭스가 바로 이 공포의 실체를 깊숙이 파고들었는데 그 결과가 꽤 놀랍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장에 널벌 퍼져 있는 대표적인 오해들을 데이터로 하나씩 깨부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살펴볼 내용들입니다. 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비관론이 지배하는 시장. 도대체 어떤 걱정들이 이렇게나 부정적인 분위기를 만들고 있는 건지 그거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골드만삭스가 고객들한테 직접 들어보니까요. 걱정은 주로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미국 곧 경기 침체 온다, 주식 너무 비싸다, 경제가 온통 AI에만 기댄다, 그리고 소위 매그니피센트 7만 잘 나간다, 이런 거죠. 근데 골드만삭스는요, 데이터로 뜯어보니까 이거 좀 과장됐는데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핵심 질문은 이거겠죠. 미국 경제의 기초 체력, 그 펀더멘털은 정말로 흔들리고 있는 걸까요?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전 세계 시장에서 미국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그리고 돈의 흐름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두 개 차트가 정말 많은 걸 말해줍니다. 왼쪽 먼저 보세요. 미국 주식 시장 규모가 와, 다른 주요 국가들을 그냥 압도해버리죠. 그리고 오른쪽은 더 흥미롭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시끄럽고 경제가 불확실해도 전 세계 돈이 계속해서 미국 주식과 채권 시장으로 순유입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전 세계 투자자들이 여전히 가장 안전하고 돈 벌기 좋은 곳은 바로 미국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죠. 자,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AI와 기술주에 대한 오해입니다. 요즘 미국 경제, AI 빼면 시체 아니야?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잖아요. 과연 그게 사실일까요? 네, 바로 이런 주장들 정말 흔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마치 미국 경제가 기술이라는 분야 하나에만 의존하고 있는 것처럼 아주 취약한 것처럼 들리게 만들죠. 하지만 골드만삭스 수석 이코노미스트의 분석은 완전히 다릅니다.
AI 관련 투자가 GDP 성장에 기여한 건 놀라지 마세요. 고작 0.1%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0.1%요? 이 차트를 보시면 그냥 한눈에 이해가 되실 겁니다. 전체 GDP 성장을 나타내는 이 막대 그래프에서 AI 관련 기술 투자가 차지하는 부분 정말 작죠? 성장의 진짜 힘은 바로 여기, 다른 모든 경제 요소들, 특히나 아주 탄탄한 소비 지출에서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 경제의 엔진은 AI 하나가 아니라 훨씬 더 크고 넓은 기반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매그니피센트 7이라고 불리는 7개 거대 기술주를 빼면 시장은 볼 것도 없을 거라는 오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데이터를 한번 보세요. 2025년 S&P 500의 예상 수익률이 18%인데 이 대단한 7개 종목을 쏙 빼더라도 나머지 493개 기업의 수익률이 여전히 15%라는 아주 견조한 수치를 기록할 걸로 전망됩니다. 시장 전반의 펀더멘털이 튼튼하다는 증거입니다. 좋습니다. 경제 기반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광범위하고 튼튼하다면 시장 자체는 어떨까요? 우리는 지금 2000년 닷컴 시대와 같은 거품 속에 있는 걸까요? 2000년 닷컴 버블과 지금을 비교하면 그 차이가 정말 극명합니다. 닷컴 버블 때는요, 수익의 93%가 실체도 없는 기대감, 즉 가치평가 상승, 거품에서 왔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기술주 상승은 실제 이익이 100% 이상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기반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죠. 바로 이 차트가 그 차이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왼쪽에 닷컴 버블 시기를 보면 총수익 중에 실제 이익과 배당이 차지하는 비중은 20%에 불과했어요. 나머진 다 거품이었던 거죠. 반면에 오른쪽, 지금은 어떻습니까? 총수익을 훨씬 뛰어넘는 수준을 이익과 배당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펀더멘탈이 얼마나 탄탄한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물론 가치평가가 높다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골드만삭스 팀은요, 경기 침체로 시장이 붕괴할 가능성을 20%로 보는 반면에 오히려 더 높은 상승 가능성은 25%로 점치고 있습니다. 무너질 가능성보다는 올라갈 가능성에 조금 더 무게를 두고 있는 거죠. 하지만 시장이 전반적으로 괜찮다고 해서 위험이 전혀 없다는 뜻은 절대 아니겠죠. 그렇다면 골드만삭스는 어디에서 이건 진짜 거품이다 라고 보고 있을까요? 골드만삭스가 지목하는 진짜 거품, 즉 투기적인 과열이 보이는 영역은 바로 두 곳입니다. 첫 번째는 비트코인입니다. 이 차트에서 볼 수 있듯이 비트코인 가격은 고점 대비 75%에서 93%까지 폭락하는 극심한 변동성을 계속 반복해왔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이걸 근거로 비트코인이 내재 가치 없는 투기적 거품이라고 아주 단호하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거품 영역은 일부 생성형 AI 분야입니다. 이 그림이 좀 복잡해 보이지만 순환자금 조달 구조를 보여주는 건데요. 쉽게 말해서 대기업이 AI 스타트업에 투자하면 그 스타트업은 다시 그 돈으로 대기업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는 식입니다.
자금이 기업들 사이를 그냥 빙빙 돌면서 실제 매출보다 부풀려진 가치를 만들어내는 일종의 거품이 형성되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자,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데이터를 자세히 살펴보니까 미국 경제 전반이 지금 당장 붕괴 직전이라는 이야기는 다소 과장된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오늘 분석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비관론이 시장을 뒤덮을 때 우리는 그 이면에 있는 데이터를 통해 진짜 기회와 진짜 위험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헤드라인이 외치는 공포를 그대로 따르시겠습니까? 아니면 데이터가 보여주는 전체 이야기를 직접 확인하시겠습니까?